그 다음에 여기 거였잖아.
어, 맞아.
고양이가 들어있었어.
맞아.
아빠는 뭐라고 해? 아, 어.
자.
강아지. 당신의 새끼!
오, 예쁘다. 몸에 앞섬을 풀어헤치고. 조심하세요. 루나 있어요. 프리스키야, 안 돼! 프리스키야, 안 돼! 딸기 먹으면 안 돼! 프리스키야, 거기 걸어가면 안 돼. 아, 쟤 딸기 찾네.
가피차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니, 거기서 올라가면 어떡해? 응. 엄마, 엄마 내가 할까?
어메.
아, 왜 할 거야?
아벨 오빠 간대.
이거 해도 돼?
어디 봅시다.
그때 레이나가 자전거에다가 넣었으니까. 아니,
부족하진 않겠지? 가자.
엄마 나한테 줘. 레이나 엉덩이가 자전, 레이나 자전거에다가 놔둘게.
밑에 흙
레이나 자전거 이렇게 푹 눌러.
예쁘게 넣어줘. 쿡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 그렇지.
와, 예쁘다.
<laughs> 밑에 닦아.
나 이렇게 생겼는데.
그렇지.
이거 알아? 나 엄마 옷에 닦아도 돼.
음.
난 물 묻었어.
닦으세요. 엄마 혼자 닦아. 가서 씻자. 가서 씻으면 돼.
아니야, 엄마, 엄마는 사랑하니까 나 너무 많이 또또를 줄 거야.
뭘 줘?
또또.
또, 또가 뭐야?
또또 뭐 장난감. 짜잔. 엄마가 중요한 거지. 근데, 근데 엄마가 중요한 거지만 엄마가 진짜 진짜 진짜.
아우, 예뻐라. 상추배다.
밥 먹자, 돌쇠씨. 밥 먹자. 왜 저걸 하는지 모르겠지만 매일 연습합니다.
우리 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야?
그럴까?
난 근데 모르겠어.
파이팅 할 거야. 아직 못하지만 못해도 안 하겠습니다. 아, no.
오늘의 저녁은 무수분 수육. 저희 아이들과 아저씨가 아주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얘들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자, 이거 엄마 거. 그 누나 앞에 있는 거 이거 엄마한테 줘.
음, 가위도
나 많이 먹을 거야.
응.
엄마, 오늘 메뉴는 내가 시켰어.
맞아, 아벨이가 어제 먹고 싶다고 해서 했어.
리얼리?
응.
잘했어. 고마워.
<laughs> 그럼 자기 먹고 싶은 거 아벨이한테 말하면 되겠네, 이제.
고맙네.
응.
고맙네, 고맙네. 음.
너도 괜찮아? 응, 응. 괜찮아? 응. 왜 그렇게 이거? 그냥.
이제
엄마 싸주세요.
음.
괜찮아.
그 맛있어, 아벨?
괜찮아.
주문했던 거? 좋습니다.
밥도 넣어줘, 누나? 응?
쌍장면. 괜찮아. 쌈장에서
예. 한번 네가 한번 싸 먹어보지. 싸 먹을 때 너무 귀엽던데. 조금만 해줘.
뭐?
누나 상추쌈 먹는 거.
난? 어때?
너무, 너무 귀여워.
봐봐.
최고 최고. 그냥 먹어. 아, 이게 여기 앞에 나오구나.
그 이거 이거 똑같은 거 삼촌도 있던 거 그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거였잖아.
어, 맞아. 아베 그 우리 그 안녕 사남매 촬영할 때 맞아 맞아.
네 명도 고프로 여기 거였어.
때문에
음.
아빠 혹시 뒤에 뒤에 소주 줄 수 있어요?
없습니다, 빠빠. 응?
아니,
내려?
엄마, 우리 밥, 밥 먹고
어.
뭐?
간 다음에 그 우리 밖에 나가서 조금 놀아도 돼?
C P. L'année prochaine, l'année prochaine, je vais en C P. En C P.
Oui. 잘했어.
뭐라고?
Et, euh, le week-end prochain, je vais chez qui?
다 먹고만 올게. 내가 다 먹고.
아, peut-être.
Oui.
어.
C'est
뭐라고? 못 들었어. 왜 손으로 먹어?
다음 주말에 마들렌 집에 갈 수도 있어. 어, 맛있다.
너무 많다, 아벨아.
아니야.
안 맵겠어?
응, 엄마.
응?
근데 학교에서 나쁜 친구 있어.
누구?
지금 이렇게 너 아프면 상관없어.
음, 친구 아니잖아.
친구 맞아요.
그건 친구가 아니야. 야, 아벨 다 친구 아니야. 학교에 있는 그건 그냥 동료는 일하는 그거고
동료.
야, 학생.
동급생. <laughs> 같은 반 같은 반 아이 동급생. 학우 학우. 아, 뭐라고 해야 되냐. 동 동창 동창. 그건 동창. 동급생 동창.
나빠.
친구는 진짜 아벨이 서로 좋아하고 마음을 나누고 우정, 아미티를 나누는 사람. 그게 친구야. 그냥 같은 학교 다닌다고 다 친구가 아니야.
엄마, 먹어봐.
마들렌, 에덴, 에스테반은 아벨 친구 맞지?
나 먹어.
캐, 캐, 캘릭스랑. 헉, 엄마 싸주는 거야? 음, 고마워. 저기야, 내다가 나 싸줬어.
아, 물 좀 줘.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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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물쇼니 물 좀 주세요.
음.
아벨이는 그 학교에서 캘릭스랑 제일 친해?
생각이 그런 것 같아.
응.
근데 알릭스랑 더 친해. 알릭스 착하더라.
응.
근데 시선이 나한테 나쁘더라.
응, 나한테도 나빠.
조금.
누가?
시선. 시선 나한테도 나빠. 왜냐면 이렇게.
좀 깨끗하게 먹어볼래? 노력 좀 해, 제발.
어, 어려워. 쌈 싸는 게 어려워, 자기야. 자기가 좀 싸줘.
아, 그거 말고.
엄마 이거 봐봐. 봐봐, 이렇게 하다가.
좀 어느 정도 앞접시 위로 하면 덜 떨어질 거야.
아벨 손에 올리지 말고 접시에 올려서 한번 해볼래? 안 추워.
혹시 어려우면
어? 잠깐만. 근데 괜찮아?
괜찮아. 공주 괜찮아.
왕자 있어?
음,
근데 왕자는 공주를 좋아하니까 공주를 그릇을 한 거야?
음.
아, 근데 괜찮아.
그것 때문 아닌가 보다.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괜찮아?
왜 레이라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응. 멋있네, 루나.
엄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뭐가?
음.
자기 뒤에 소파만 있어?
아빠 저 그럼 술이 어디 있는지 느빈이 봐요.
그래요, 아직도 못했는데.
술이 어디 있을까요?
음.
술이 어디 있을까요?
엄마, 나도.
그리고 수육 어디 있을까?
엄마, 엄마 우리 밥 먹고 축하하고 그럼 집에 가.
바닥에 있을까? 앞접시 있을까? 오, 앞접시 있네.
집에, 집에, 아니, 밖에 나가서 조금만 놀고 집에 와도 돼?
좋습니다. 수육. 휴지는 어디 있어? 없어?
그럼 디저트 못 먹어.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디?
시간이 안 돼.
이게 명품에서 알겠어.
어우. 화장지 아니야. 휴지.
뭐야? 뭐야? 음, 예쁘다.
혜정이도 왜 빼냐?
똑같은 말이지만.
손 닦아, 손 닦아, 손 닦아, 손 닦아. 아, 예뻐.
엄마, 그럼 난 학교에 좀 슬퍼.
왜?
뭘?
왜냐면
빨리 빨리 매워, 매워요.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나 일 못한다.
뭐 먹었어? 빨리 먹어.
일 못해? 아벨 너.
공부 못했어요.
오늘 거 없으니까 너무 귀여워.
오늘 옷 엄청 많았어요.
뭐요?
급했어, 급했어.
바보?
누나 고마워해야지. 뽀뽀해준다?
엄마, 나 학교에서 후원 엄청 많았어.
얼른 먹어.
귀엽다 말투지.
그거 큰 실수.
아, 괜찮아, 벤.
그거 큰일 아니야. 다음에 더 있으면 돼.
음.
엄마 이한이 오빠 없잖아.
글쎄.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계속 안 하면 돼. 근데 괜찮아, 아벨. 너 이제, 이제 여섯 살이야.
인생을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야.
맞아.
근데 괜찮아, 이한이.
하지만 항상 똑같은 실수하면 그거 나쁜 일이야.
엄마, 근데
엄마, 난 실수 세도 안 해.
잠깐만, 잠깐만. 아벨이 오빠 얘기 잠깐 들어보자. 응?
난 실수 세도 안 해.
알아, 실수, 실수를, 실수인 걸 알면서도 열심히 안 해서 똑같은, 또 잘못하고 또 잘못하고 또, 그렇게 뭐 깜빡하고 또 빨리 하고 또, 또 뭐 이렇게 하고 그거는 잘못된 거야. 노력 안 하는 거는. 알면서도. 근데 모르고 실수하고 하는 거는 괜찮아.
응.
배우면 돼.
응.
어차피 학교는 배우려고 가는 거니까.
맞아.
그럼 그거 실수해도 괜찮아. 근데 엄마 이제 그건 어떤
El poco de agua, por favor.
어떤 부서가 이렇게
Un poco de agua.
엄마 아빠 이제 좀 그만 좀 그만해요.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어떤
그냥 엄마한테 음,
뭐?
부서가 이렇게 해요.
음 엄마 혹시 저 좀 물 좀 줄 수 있어요?
에이, 똥 싸나. 빠빠 어떤 어떤 부서가 똥 이렇게
라고 해야 돼.
나는 나는 빠빠 엄마 아니야.
해요.
그럼 빠빠는 뭐라고 해?
자기야, 타타.
자기야, 잤다.
바나나 차차.
얘 뭐 하는 거야?
음, 모르겠어.
아베 지금 병 지금 병아리 흉내 내지 말고 좀 앉아줄래?
엄마처럼.
안녕.
내 거 왜 여기 있어? 근데? 하하하.
괜찮아요. 가족인데.
괜찮아요.
엄마,
왜 이야기한다고 안 먹네?
먹은데 여기 상추 먹었어.
김 있어?
응, 응.
있으면 돼.
엄마 어디 가요?
감사합니다.
네.
엄마.
아, 둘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얼른 밥 먹고 사랑을 나누세요.
밥 먹방.
엄마, 나 이거 싸줘.
응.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빠 하츄핑 노래 불러봐요.
음.
그거 아니야? 아쭈 삥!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아니거든.
알아? 그거
음.
저
뭔 노래?
처음 본 순간.
아,
나는 빠져버렸어.
나는 빠져버렸어.
아, 아.
오랫동안 자꾸자꾸
나 이거 몰라.
구삭 띠
샀던
저번에 내가 자기한테 연습하라고 했잖아.
음,
응?
해가 뜰 때까지 너와
뜰 때까지
우리 디존 갔다 올 때 내가 자기한테 연습하라고 했잖아.
함께 할 거야. 처음 본
아,
애들 좋아할 거라고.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나 연습 안 했어.
였어.
오랫동안 자꾸 자꾸
오랫동안
아니, 나 그거랑 헷갈렸어.
띠
점핑, 핑, 점핑, 핑, 점핑.
똥쌈삐?
에브리바디.
그치?
나는 거야.
매워?
매워?
혀 씹었어?
아니, 없어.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엄마, 나 김치를 이렇게 먹을 수 없어.
쌈장 묻어서 안 먹어.
아니, 김치가 너무 많아서.
내일하고 사? 내가 혼자 잘 먹었네.
먹이 너무 많아.
It's pretty good.
누가 나 내 대신 쌈장
그냥
배불러 자기?
먹을래?
응?
배불러?
공주나 가져가지.
응, 쌀 많이 먹었어. 거기
고기 안 먹어?
잘 먹었습니다.
누가 내 대신
고기도 안 먹어? 고기 안 먹어. 먹었어. 그러니까 누가 난
제가 했습니다. 솔직히 왜냐면 이 앞접시 앞에 있어서
왜요?
모르겠다.
자기 내일부터 나랑 배드민턴 삼십 분씩 칠 수 있어?
얼마?
운동하게?
에브리바디
어?
삼십 분 많아.
십 분에 삼십 분.
아, 예, 빠빠, 아, 예, 빠빠.
삼십 분 칠 수 있어? 자기야 삼십 분 금방이야.
음, 우선 십오 분으로 시작하자.
에브리바디.
예!
아, 꼴보기 싫어 진짜.
오지마 그러면.
뭐라고 했어?
꼴보기 아니야. 꼴뚜기.
아니라고.
이거 뭐야?
뼈.
응. 빠빠, 하나, 둘, 빠빠. 하나, 둘,
주연이 뭐 이거 좋아하는데.
네. 지연이 먹어?
이거 좋아한다고.
하나, 둘, 셋. 뭐 좋아해?
킵 킵 버리지 마.
뭐 좋아해, 엄마?
주연이 오면 나중에 주게.
그렇지. 자, 너 일 년 동안 와서 맛있게 먹어. 예? 더워하지 말고.
근데 나
이거 먹어도 돼?
아, 너 이거 좋아해?
어, 제일 좋아해.
나 먹고 싶은 거.
아들 보자마 여기 아들이야 아들 아들 여기. 그래.
누가 이거 좋아해?
들어왔어.
누가 이거 좋아해?
나.
내가 아베를 좋아해.
<laughs>
맛있게.
밥이 누가 밥을 나한테 많이 많이 줬어?
나.
아, 어, 괜찮아.
먹어도 돼, 지금?
내일 먹으면
자, 가서 앉아.
엄마, 엄마 이거.
앉아 일려.
다 먹어. 나 그냥 먹어. 음, 음, 음.
얘들아,
음, 너무 빨리 먹으면 나중에 토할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벨 앉아.
빵 땡!
와.
엄마 사주세요.
Jumping, jumping, jumping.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귀엽다.
아베, 아베 레이라 쪽으로 모여봐봐. 썸네일 한번. 아베 이쁘게. 레이라 여기 보고.
귀엽게.
아, 여기 보라고, 여기. 핸드폰을 봐. 여기. 여기 보라고. 하나, 둘, 셋. 아벨 왜 저래? <laughs> 자기 아벨 봐. 밥 먹으라 해.
아,
바르게 앉았는데?
누나 못 줘.
다 먹을 수 있어,
누가 내
누나
이거.
대, 누가 내 대신 쌈장 먹어줄래?
멋져. 쌈장 안 먹어도 돼.
봐봐, 금 M A 아, 자, 아, 이름 안 말했어.
예쁜 파리.
A
<laughs> 난 네가 먹으려고 한 줄 알았는데.
나도
너무 웃겨.
에. 엄마 나 김치 안 먹어.
음.
고맙습니다.
말 이쁘게 해줘.
엄마 근데 엄마.
아베 뭐라고 했어?
김치 안 먹어.
어.
아니야, 고맙습니다.
그거보다는 엄마, 김치 못 먹어서 이거 먹어줄래요?
레이아 했어. 엄마 고마.
좀 더 낫지 않아요?
엄마.
그래?
그 엄마.
덤핑!
이쁘게, 귀엽게,
아, 덤핑! 덤핑! 아, 덤핑!
엄마 근데 그거 알아?
사랑스럽게,
엄마 그거 알아? 친구들이 나 학교에 엄마 친구들이 나 학교에 이 목걸이 하고 가면 와, 내 엄마 레이라 그 목걸이 예쁘다.
열받지 말고.
누가 사줬니? 라고 했어.
그래서 누가 사줬다 그랬어?
음, 엄마?
응. 엄마? 이거 뭐 했다는 거야? 아베 똑바로 앉아서 얼른 먹어. 오늘 왜 저래 밥 먹는데 태도가.
빠빠랑 아브리빠 진짜 닮았다.
아빠, 아빠고 아들이니까 닮았겠지.
엄마 성격 좀 닮았어.
어떤 게 닮았어? 빠빠랑 아벨이 오빠랑?
음. 어.
어떤 거 닮았어요?
레이라, 빠빠랑 아벨이 오빠랑 어떤 게 닮았어?
오빠 누나 거야. 오빠 누나 거 입었어.
괜찮아. 어?
어쩐지.
바로 바로 털이 닮았지.
아벨 뭐해?
털이 털이 털 아니 아니 음,
털?
다 먹었어, 너희들?
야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내, 내 뽀뽀도 내 뽀뽀도.
다 먹었어?
네.
루나 끝내세요. 깨끗하게 먹고.
잘 너무 많잖아. 그럼 엄마한테 줘. 엄, 엄마 저 못 먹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렇게 말할래? 에라, 루나?
네.
말해봐.
엄마 저 못 먹겠습니다.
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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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
못 먹겠습니다. 안 먹습니다.
무서.
라고 하면.
물 드세요.
이건 마법의 불이었어. 마법의 불.
오, 오.
아, 미스터 좋아.
아, 깨끗하게 먹었네.
다 먹었어요, 여러분?
네, 잘 먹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 옷이 또, 또 없어졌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엄마, 아, 우리 운동한 것 같아. 이렇게.
자, 엄마 맛있는 밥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내주세요.
고마워, 찹찹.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내가 제일 잘난 건 바스크.
내가 제일 잘 나가.
나는 누나를 좋아하지. 아야야.
오케이, 봐봐. 잠깐 뭐 확인하고 올게.
또 강아지야.
자, 도착했어.
엄마. 강아지. 꼰뚜니.
똥똥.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떼다요.
내가 제일 잘한다. 뚱뚱.
둔둔둔 둔둔둔둔.
엄마 그거 다
내가 제일
아.
에브리바디.
아, 왜 깨끗이 먹어? 손으로 먹지 말고. 아, 쟤 왜 자꾸 손으로 먹지?
Then I have appointment with the bicycle.
정리 안 하고?
어? 알지.
어.
자기 하지 마.
끝! 해줘.
끝. 시마이 마무리.
너도 한마디 해.
뚜뚜뚜뚜뚜뚜.
잘 먹었습니다. 잘 자겠습니다.
예쁘지, 밤에?
아파.
예쁘지, 여기 저녁에도.
아파, 엄마.
엄마 약 발라줄게.
선생님 머리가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laughs> 안녕해줘, 소한테. 잘 자 하고. 다시 레이라도 잘 자 해줘.